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뷰나라 티비 김모연,
이유연,
오채연입니다. 오늘은 상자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차에, 차에서나 심심할 때 핸, 핸드폰에 꽂아서 노래를 듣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집에서 이제 잘 안 들리거나 그래, 그럴 때 이거를 귀에 끼고 들으면은 잘 들릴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여기다가 에이에스엠알을 <laughs> 하는 거를 유튜브에서 봐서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저처럼 이렇게 말을 할 때 크게 들리도록 하는 그런 장난감인 것 같습니다.
음, 마이크처럼 모형이 필요할 때 마이크 모형처럼 쓰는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저희처럼 지금 인터뷰나 크게 말해야 할 때 잘 들리기 위해 쓰는 물건 같습니다.
이 물건은 에이에스엠알을 할 때나 노래를 들을 때 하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컴퓨터에서 또 그냥 키고, 키고 하면 시끄러울 수 있으니 더 잘 들리기 위해서도 또 시끄럽지 않기 위해서도 두 가지를 실용적이, 실용적이게 쓰는 물건 같습니다.
이 물건은 어, 게임을 할 때 피씨방에서 귀에다가 잘 들리려고 많은 사람들이 시끄럽게 하니까 그거를 안 들리게 해주는 그런 물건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나라의 김호연,
이유연,
오채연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뷰나라티비의 뽀로로.
이지율.
포켓몬 마스터가 꾸민 지우입니다. 오늘의 상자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강아지가 먹는 뼈 같습니다.
제가 뭘 들고 있는지 안 보이시죠? 이거는 이제 강아지가 노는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잘 안 보이겠지만 여기 강아지 뼈가 있는데 강아지가 물다가 무슨 흔적이 많이 나, 난 것 같습니다.
음, 자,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눈 좀 감고 계세요. 일, 이, 자, 마이크가 두 개가 됐습니다. 이 마이크는 어, 고장난 건데, 네, 네.
자, 이 마이크는 어, 제 거와 크기가 제 거보다 크기가 작네요.
이 마이크는 약간 장난감 같고 쓰지 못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제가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도 이번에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보이시겠지만 여기 이제 여러분들은 잘 안 보이겠지만 이제 제가 이걸 바꿔보겠습니다. 삼 초만 기다려주세요. 하나, 둘, 셋. 자, 바뀌었습니다. 완전 마술이죠? 여러분들은 상상도 못할 것 같았죠? 자,
자, 이것은 이제 실제로 작동하는 카메라인데 크기가 매우 작네요. 네, 크기가 매우 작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마이크로 오 핀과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하고 있을 건 다 있네요. 일단 전원 버튼도 있고 여기 위에 찍는 버튼도 있고 아래 플래시도 있고 와이파이도 있고.
약간 이거는 음, 카메라 같은데 안 보이는 카메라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나라의 뽀로로
이지유,
포켓몬 마스터가 꾸민 지우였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분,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리뷰나라티비의 윤서준,
김혜성,
김하윤입니다. 오늘은 상자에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지금부터 내가 설명해 보겠습니다.
과연 이 친구는 할인.
이거는 작은 마이크입니다.
이거는 방송할 때 쓰는 그냥 마이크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쓰는 마이크랑 비슷하게 생겨서 <laughs> 선만 꽂으면 마이크일 것 같습니다.
지금, 지금부터 제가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지금 편집 이거 찍고 계시는 피디님의 손인 것 같습니다.
이 인형손은 도대체 언제 쓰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모형 같습니다.
그냥 장난감 손인 것 같습니다.
빨리 해. 빨리 해.
이것은 닭 인형입니다. 누르면 소리가 납니다.
이것은 닭 인형이, 닭 인형입니다.
이것은 누르면은 소리가 나는 닭 인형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나라의 윤서준,
김혜성,
김하윤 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